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블랙을 만드는 법을 보여드릴 건데요. 우선 제가 준비한 색상은 브라운 계열이랑 블루 계열이랑 오렌지만 준비했습니다. 울트라마린 블루랑 코발트 블루를 짜놨고요. 얘네들이 이제 울트라마린 블루가 제일 메인으로 쓰게 될 거고요. 우선 그 전에 코발트 블루를 살짝 원색을 보여드리면요. 이 색이랑 이게 지금 코발트 블루 색이에요. 거기다가 카드뮴 오렌지를 쓰려고 그러다가 카드뮴이 별로 좋지 않아서 저는 주로 오렌지 빛깔이 도는 옐로우 오렌지 컬러를 이번 시간에 썼습니다. 잘 펴지네요. 여기다가 코발트 블루를 조금만 섞어보면 어떤 색이 되냐면요. 적당하게 좀 섞어줘야 됩니다. 코발트 yellow, cobalt blue 섞어주면 약간 그린 컬러가 나오긴 하는데요. 여기다가 보이시죠? 좀 되게 그린 색이 많이 나오는 거. 오렌지를 좀 더 타보면요. 네, 약간 진한 그런 빛깔의 그린색이 나옵니다. 여기다가 울트라마린 블루 조금만 타볼까요? 그러면 거의 녹색에 가까운 그런 어두운 색이 만들어집니다. 이런 컬러가 만들어져요. 그럼 색상이 좀 되게 이 오렌지색 때문에 제 그린색이 되게 많이 보이긴 하는데 어둠을 표현할 때 이렇게 약간 녹색이 들어간, 초록색이 들어간 어둠 표현할 때 이런 컬러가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울트라마린 블루가 이제 메인 색이 되고요. 위에 이거는 코발트 블루고요. 이거는 이제 울트라마린 블루예요. 울트라마린 블루랑 아래도 어차피 울트라마린 블루 쓸 거니까 한 개 더 칠해줄게요. 여기다가 그 다음에 무슨 색을 섞을 거냐면요. 번트 엄버를 먼저 쓰겠습니다. 제가 가장 많이 쓰는 어두운 갈색의 종류인데요. 번트 엄버는 진짜 많이 써요. 거의 블랙에 가깝네요. 지금 화면상 봤을 때. 그리고 얘네 둘을 섞었을 때 울트라마린 블루랑 번트 엄버랑 섞었을 때 지금 가장 잘 알려진 그런 블랙이 가까운 색이 만들어지는데요. 지금 보시면 지금 거의 반반 섞고 있어요. 제가 계속 좀 조색에 관련돼서 좀 영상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좀 많이 보시는 것 같기도 하고 좀 많이 필요한 것 같기도 하고 해서 제가 계속 건너 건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지금 보이시나요, 색이? 거의 아이보리 블랙에 가까운 블랙의 색이 나왔습니다. 지금 여기 burnt umber도 지금 육안으로 봤을 때도 블랙에 가깝지만 나름 고동색의 진한 그런 갈색이 표현이 되고요. 이건 거의 블랙에 가까운 색이 나왔어요. 서로 얘랑 얘랑 섞었을 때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울트라마린 블루랑 burnt sienna를 섞어서 어떤 색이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이게 바로 burnt sienna 색입니다. 쉽게 설명하면 이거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그런 일반적인 갈색 그런 색에 가까운 색이거든요. Burnt sienna. 얘랑 그래서 울트라마린 블루랑 burnt sienna랑 섞어볼까요? 그러면 제가 붓으로 섞었다가 막 나이프로 섞었다가 다시 붓으로 좀 다시 바꿔서 섞어볼게요. 자, 그러면 반반씩 섞어주면요. 또 어떤 컬러가 나올까요? 네, 이것도 거의 브라운에 가까운 블랙인데요. 거기다 울트라마린을 어느 정도 섞느냐에 따라서 이 블랙의 감이 차가운 느낌이 나기도 하고요. 그리고 따뜻한 느낌이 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솔직히 위의 색깔이랑 딱 눈으로 봤을 때 그다지 엄청나게 큰 차이가 없어요. 거의 비슷하죠. 실제로 봐도 비슷한데 얘랑만 제일 차이가 나네요. 얘는 약간 더 이렇게 greenish하고요. 얘랑 얘랑 차이가 나는데, 그래서 우리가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블랙을 만드는 법을 좀 해봤고요. 자, 약간 표기상 제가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솔직히 울트라마린 블루랑 burnt umber를 되게 많이 써요. 그러니까 이 두 번째 얘를요. 그래서 쉽게 생색의 그 블랙을 쓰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약간 주변 색을 이용해서 만들면 조금 더 다양하게 블랙 연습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따뜻한 느낌의 블랙이나 아니면 차가운 느낌의 블랙을 만드는데 조금 조금씩 조절하면 이렇게 브라운이나 블루나 좀 톤의 조절을 함에 따라서 블랙의 그런 톤의 깊이감이 좀 달라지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섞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